이건 제가 궁금해서 가져온 건데 신제품의 제로와 탐스 제로가 말하는 것들.
네네. 탐스제로라고 이번에 롯데칠성 음료가 신제품을 냈죠. 음료 시장에서 새 진입을 한다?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음료 시장은 진짜 되게 콘크리트가 심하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제품을 냈는데 신제품을 그것도 또 제로로 가지고 왔어요. 여기서 제로라는 건 뭐냐면 설탕 제로 음료를 말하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되게 좀 이상한 도전인 거죠.
탐스제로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제로 칼로리라서 그런지 단데 안 달아. 일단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심이 되죠. 제로 칼로리라고 하니까.
물론 기존에 있었던 제로화가 굉장히 많이 잘 이루어지고는 있어요. 왜냐하면 최근에 보셨을 겁니다. 코카콜라 제로가 갑자기 광고를 하고 있어요. 예, 광고를 되게 열심히 했고 캠페인도 되게 열심히 했습니다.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. 아니, 코카콜라 제로 이미 있었는데 왜 지금 와서 난리야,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그게 요즘은 대세예요. 제로로 만들어가는 거. 스프라이트도 제로가 있고요. 그 펩시도 갑자기 제로 제품을 다시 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애주가 분들은 토닉워터 아실 텐데.
알죠.
네, 그러니까요.
<laughs> 왜?
토닉워터도 제로가 나왔어요. <laughs> 예. 그런 식으로 제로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뭘 읽어야 되느냐라는 건데, 사실은 아주 간단하게는 건강을 챙기는 거겠죠. 아무래도 이제 당류 좀 줄이시고 이런 부분일 텐데, 근데 하나 더 읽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헬시플레저라는 단어가 요즘 좀 많이 사용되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. 결국은 건강과 즐거움의 합성어잖아요. 그래서 건강관리를 즐겁게 하신다는 거예요. 예전 같았으면 자, PT를 갔어요. PT 선생님이 그러겠죠. 아이, 콜라 먹지 마 라고 얘기하겠죠. 그죠? 조금만 더 사례를 나가보면 요즘 뭐 단백질 칩 이런 것도 있는데 과자 안 돼! 이렇게 얘기하시겠죠. 근데 자, 그거를 이제 조금 바꾸는 거예요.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 대체제를 찾아가는 거죠. 예. 예를 들면 과자가 안 되면 단백질 칩을 드시고, 그다음 탄산음료가 안 되면 설탕 없는 걸 드시는 거예요. 예. 자, 이것도 결국은 어떻게 보면 나 자신과 스스로에 대한 행복과 집중이 되겠죠. 예, 내가 좀 더 행복하고 싶어서 사실은 관리하는 거잖아요. 내 만족감을 위해서. 자, 근데 그게 고통이 되고 너무 괴로우면 싫잖아요. 예, 그러니까 헬시플레저라는 단어는 결국은 나에 대한 집중과 나에 대한 관심과 조금 연결이 되어 있다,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런 트렌드를 타고 지금 제로화가 이루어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쨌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그러나 즐겁게 안 하는 게 아니고 대체하거나 보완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찾고 있고 그런 니즈가 있으니까 그런 곳에서 마케팅을 하면 되는 거겠죠?
어떻게 보면 그런 제품이 있다면 지금이 타이밍일 것 같아요.